자, 오늘은 어떤 보석을 훔쳐볼까? 하하. 자, 우리는 또 오늘 팀을 나눠가지고 엄청나게 보석을 훔칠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지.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가 총 특집이었잖아요.
Yes, sir.
아, 그 특집은 없애기로 했어요. 네, 총은 아니에요.
네.
아, 지난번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총
네.
다시는 안 나와.
난리였어. 갱전쟁이었어. 갱전쟁. 옛날에 갱전쟁.
맞아. 약간 그 느낌이었어.
맞아.
오랜만에.
그 단어.
자, 그러면 바로 팀을 한번 뽑으러 가보자. 3-3이지?
그 컨텐츠.
자, 여기서 뽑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진짜 몇 번 죽으면은 템이 다 없잖아.
나 랜덤이야.
자, 수인님 오늘은 무슨 특집이죠?
오늘은 마법상점 한번 쳐보세요.
오늘은 공간이동 특집, 공간이동 특집.
마법상점? 공간이동? 총기 상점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동 아니야, 마법상점일 거야.
이름 바꿔, 이름.
이름이 총기 상점인데요?
맞아.
아, 이름을 바꾸세요.
이름이 총기 상점인데. <laughs>
상점에 왜 마법 상점이 있어요?
와, 이거 개사기 무기, 이거 개사기 있네, 이거.
아니 이거 벽통화를 준다고?
아니 근데 벽 통과하면 죽일 수가 있어.
그래, 맞아.
이거 영웅에 있는데? 네?
오늘은 약간 초능력자야, 얘들아.
미쳤네, 이거
바로
죽일 수가 없다고 이러면.
벽통가를 준. 야, 이거 벽통가를 준다고?
벽 통과란다.
와.
이거 내고도도 안 달아요. 이거 거의 이거.
맞아. 그래서 오늘 한번 치열하게 해보자.
내가 선물로 준 거 아니면
와, 이거 내가 진짜 이거 10개에도 사는데 이건 근데?
와. 와, 수인님 패치 인정. 지기준으로 차.
와.
아, 왜?
야, 그래 해보자.
아니 우리 스님 절대 못 잡아 이거.
막장 특집 해보자. 야, 막장 하면 늪지대 아니겠어?
왜?
자, 다음번에 또 사라질만한 특집 오늘만 볼 수 있으면 여러분들 사수하세요.
와, 오케이 오케이.
구독, 좋아요.
<laughs>
자, 저는 그린팀입니다.
오케이.
리타는
그린팀.
분명 내가 앞에 서 있지 않았어?
똥냄새나. 오빠 그린트,
아, 개빡치네.
그린팀.
내가 먼저 뽑으려
자,
자.
했는데 방금.
그러면 나도 그린티.
역시 입에 본드로 쓰셨어요.
어, 됐다.
와!
일단 아무거나 뽑아.
야, 이거 왜 우리 세 명은 왜 이렇게 잘 뭉치냐?
야, 나 레드, 나 레드.
위대한 팀인데?
세트야, 둘이?
예.
수닝, 리타, 세트?
너무 부럽다.
아, 오늘 리타님 빡친 거 못 보겠다. 환 쏘시는 거.
오늘만 본다.
아하. 근데 괜찮아.
이템도 죽이면은, 이템 죽이면.
오늘 개막장 특집이기 때문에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니야. 절대 사람을 못 죽이는 특집이기 때문에 죽을 일
맞아.
아버님, 인성이 중요해요, 오늘.
없어.
맞아. 오늘은 인성이 중요해.
우리가 두 명 팀이 안 됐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껴야 돼. 어?
맞아.
왜냐면 플라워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입니다. 보석 도둑이기 때문에.
아버님, 그거 알아요? 땅 점령할 때 많이 힘들 거야.
왜?
아니야.
다 모여야
만대가,
왜?
되니까.
만대가. 근데 우리가 힘들 것 같은데?
다 모여. 아니, 어?
두 명이잖아, 너네.
우리 두 명인데? 두 명인데?
너네.
두 명이 더.
아이템 꺼내세요, 다들.
혹시 둘이 세,
자, 그러면 오늘 보석 두 개 나오나요?
디질레니.
지난번처럼? 지난번에 두 개씩 나왔지?
네.
와, 두 개씩 나오는 게 맞아.
이게 나왔어, 너무.
이템 또 죽이면은 방송이 안 나오는데 왜 죽이냐 하면서 개빡쳐 할 거야.
자, 그럼 바로 한번 해보죠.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그러면 죽으시면 됩니다.
자, 순위 일단
아, 팀 참가 해주시고요, 팀 참가.
난 킬 쳐야지.
로컬 뮤트 하고요.
킬 치면은 저거 안 될 텐데. 내고도 안 달지, 킬 치면.
했는데요?
오케이.
뭐야, 중령아 나랑 같은 곳이네.
아하, 아니 여기 털게 봐드릴게요.
아, 고마워.
가주세요.
야, 나 맨날 이동하는 거 똑같은 거 같아. 지난번에도 중력이랑 같이 이동했던 거 같은데?
아, 근데 착각이야, 착각. 그 랜덤이에요, 랜덤.
랜덤 맞아?
맞아요.
랜덤 맞아.
나 맨날 여기 4번 땅 스타트로 이제 여기 근처에 있는 거는 어디 어디 있는지 다 알아.
약간 아버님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됐나 보네. 야, 패시브네.
개꿀인데?
맞죠?
<laughs> 일단 바로 보석 캡시다. 누가 오는데?
자,
어,
누구세요? 아, 부자네?
오케이, 좋았어.
응, 안,
여기랑 여기 캐주면 개이득이거든요?
응, 안 뒤져? 응, 안 뒤져?
자, 일단 보석도둑에서는 여러분들 이걸로 보석 4개를 모아서 땅차지를 해야 됩니다. 땅차지가 다 되면 이제 금고를 숨길 수 있거든요. 그 금고를 이제 열심히 숨기고 저희는 상대팀의 금고를 부셔야 되고요. 저희 금고는 지켜야 되겠죠? 근데 지금 이 시간 동안은 금고를 또 추가적으로 구매할 수 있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게임이 시작됐을 때 이 땅차지가 다 되면 금고가 딱 3개밖에 안 주거든요.
맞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4번 땅이라고? 아니.
뭐야, 왜 엔더진주 써서 와요? 부르주아야?
와, 뭐 시작하자마자 엔더진주 3?
누가요?
야, 누구슴?
나.
리타 부자야?
너야? <laughs>
무서워서 사놨지.
근데 현명할 수 있어, 리타.
3.
<laughs>
근데 아버님 내가 보석을 4개를 모았거든?
지금 방금 깨졌겠지?
이거 혹시 그거 이동기 사도 돼?
어디 땅부터 먹어?
사도 되는데 리타님 보석 있었어? 나 지금 3번 땅인데 뺏길까봐.
어? 아니, 나 보석 써가지고 없어. 나 지금 캐야 돼.
어, 그러면 그냥 내가 안 사고 땅 하나 먹고 시작할까?
다 썼어? 땅 먹고 시작해도 되는데 어디 땅
3번 땅 가면 돼요?
어.
하게? 여기도 깨졌네.
아버님 어디 있는데? 아버님 있는데 가자.
아니, 4번에 4번 구석탱이.
어, 아버님이다.
수인이 나 하나만 아예 하나만 줘 차라리.
자, 아버님 갖고 있어 봐, 그냥. 나 사실 죽을 것 같아, 곧.
보석 상점, 보석 마법 상점?
리스폰해?
아니야. 아니야. 아, 마법상점.
가서 내가 이거 사면 이제 안 죽을 거란 말이지?
차라리 아버님한테 모으자.
곁들여.
나 죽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자, 이거 검을 여기 거 사는 게 좋나?
올해, 올.
상점
야, 너 맞냐?
그거는 아버님 앞으로 쭉 나가요. 스프린트 검이에요.
스프린트 검?
우클릭하면.
우클릭하면?
그럴까?
네.
과연 그럴까?
개꿀이야?
네. 꿀이죠.
그럴까? 너도 여우는 잘 못하잖아?
좋아요. 여기 보석이 어디 있대?
아이, 개꾸졌네. 이거 안 살걸. 아이, 젠장.
아싸. 아버님 핑맨이 죽였어!
그러면 리타죠.
몇 번 땅에서.
럽샷! 그 안에 9번 땅? 어디였어, 네.
멀리도 갔다. 4번 땅에
그래도 내가 보석 가지고 있어서 다행이네.
어. 아, 근데 핑맨이가 4개가 있었거든?
보석 이제 갑옷 하나 산 다음에 보석을 미친듯이 모아볼까?
아,
악어 칼로 남기.
음,
차라리 그게 나아, 사실.
맞아.
나 이제 이거 써가지고 빵빵 쓸 수 있어. 이거 근데 내구도 다니까 좀 아껴 써야 되겠다.
내려와.
보석 찾아.
아, 그래?
내려와라.
어?
남자로서 1대1 되자.
쳤지롱, 쳤지롱.
뭐?
여기 있다. 어? 어씨, 보석 먹고 갔네, 쟤.
자, 일단은 2분 뒤에 보석이 젠되거든요.
오케이.
자, 이 근처에 있는 걸 싹 다 파밍 짜자작 하자. 파밍을 잘하는 게 중요해.
맞아. 보석 도둑은 보석을 얼마나 잘 훔치냐에 따라서 <laughs> 그렇기 때문에.
맞아.
그치.
어.
파밍을 잘해야지.
아, 아, 왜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 왜요? 아, 왜?
몇 번이야? 몇 번 땅?
12번 땅 캐고.
나 16번.
아무것도 없.
야, 타이머 하나 돌려놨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돌리는 거는 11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를 의미해서 타이머 하나 더 돌려야겠다.
음, 응?
자, 타이머 하나 돌리고
땅 하나 먹어요. 저 보석 하나 캐고 있거든요.
보석 하나?
네.
오케이, 좋았어.
어디 먹지?
몇 번 땅 먹어?
해놓게.
16번 먹을래? 구석탱이?
좋았어.
구석탱이도 좋은데 사실 숨기기 딱 좋은 데가 좋긴 해.
리타님, 깜짝이야.
중앙?
여기 2 해놔야겠다.
어?
좋았어. 일단은 보석 있어?
아버님 이거 먹어.
오케이. 다 가지고 다닐게 이제.
응. 여기, 응?
어, 아버님 가지고 다니는 게 안전해서.
리스폰 어딨어? 우리 이 땅 먹을까, 아버님?
아, 여기 다
우리 땅? 우리 땅 어디 먹을까?
아, 악어다.
여기 숨기기 좋지 않아요? 방금 저랑 만났던 땅?
야, 악어, 날 죽일 수 있겠나?
몇 번 당이야?
날 죽일 수 있겠나?
박물관 땅 16번.
죽여버려야겠네, 그러면.
못 죽이지롱.
아버님 여기.
수임이 잃어버렸어?
아니야, 나는 어차피 없어.
다행이다.
어, 어, 난 어차피 없어.
나한테 무조건 줘야 되는 게 중요할 듯.
어, 없고 그냥 만나면 죽이고 있어.
나 잘 줄게.
애들이 다 갖고 다니는데?
아!
오케이, 죽었어.
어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갑옷 하나 사야 되겠다.
아니,
그냥 갑옷 하나 산다.
어,
왜냐면 이거 방금 죽을 수도 있다는 위협감을 한번 느꼈어.
차라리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laughs> 황금 사과도 사던지.
오지기, 오지기 아프다.
자,
제발, 잠시만요. 때리지 마세요. 제발.
언니 죽지 마.
제발. 아니요, 아니요.
와,
저 보석 없어요. 진짜예요. 저
<laughs>
이거 뺏겼으면
거지예요.
그럼 언니 어그로 끌어.
진짜 난리 날 뻔했다.
아니, 애들이 <laughs> 겁나 열심히 캐다니네.
그니까 다 없어. 다 켰어.
어, 가는 데마다 없네.
다들 열심히네.
아니, 아저씨, 근데 진짜 없다니까요, 저.
야, 이거 실화야? 잠깐만.
왜?
아, 왜 쫓아와요?
나 바닥 아래로 떨어지는데?
네? 언니?
바닥 아래로 떨어지는데? 야, 이거 실화야?
아, 언니 어디서 떨어졌는데?
아니, 썼는데 바닥 아래로 떨어졌어.
어, 리타야, 안녕?
실화야? 와, 이거 내가 실수한 거니까 이거.
어, 언니 만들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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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저 바닥 아래로 내려갔는데.
너 죽어? 잘했어.
아니, 저기, 잠깐만요.
<laughs> 야,
아니, 이거는 제작자의 의도를 벗어난 행동이거든요, 이거 제가 볼 때.
여기 잠깐만, 어떻게 된
야, 나.
맞습니다.
일인지.
야, 서로 복구할까?
의도 아닙니다.
아,
아, 서로
네.
복구하죠, 이건. 이건 진짜 잘못된 거네.
복구가,
복구해, 복구해.
아, 그래,
아, 진짜로.
복구하죠.
뭐 하세요?
그래,
아니, 이거 땅속으로 가네.
네, 이거 그 선을 벗어나는 행동은 사실
아, 이거.
아, 언니 계속 죽어.
좀,
언니 계속 죽으니까 내가
야, 근데 이거 다른 사람들도 이거 실수할 수 있는데 괜춘?
나 하나만 줘봐, 제발.
아니, 이거 공지를 해놓자, 아버님. 저희만 일단 어떻게 처음 있던 일이니까 복구를 하고.
그래, 조심하라고.
우리 칼은 사자, 제발.
알았어.
나 두 갠데?
아, 그쵸, 그쵸. 조심하라고.
그래, 너 복구해.
아, 그래? 그러면 다음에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복구하세요, 복구하세요.
조심해서 쓰시고요. <laughs> 중요해, 개웃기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몇 개 가지고 있었어요?
<laughs>
아, 저 3개 들고 있었거든요.
아, 세 개면 크지.
야, 세 개면 많지, 많지.
그지. 야, 이거 다 캤네?
아니, 애들 개빡김해.
아버님 어디 있어?
내가 캐놓은 거 다 캤어 지금.
됐다.
아버님, 나 13번 땅.
응?
13번 땅?
그 누구 있어요? 야, 9번으로 와봐.
아니, 아니, 누가 있는 것 같아.
나 지금 3번 땅에 있어.
아, 언니!
아이씨.
언니! 아, 만들기 있는 대로 오라 그러면 어떡해. 나 무슨.
아니, 그때 만득이한테, 아, 만득이가 보석을 캘 거야. 그럼,
와, 개꿀이네. 이거 6개 복구하면 되죠, 그러면? 뭐 중로이가 먼저 얘기한 거니까.
그러면.
복구하면 돼요.
자, 이거
야, 너가 좀 지키고 있어.
언니 뒤에, 언니 뒤에.
벽통과 아래다 쓰면 바닥으로 떨어지니 아래로 절대 절대 쓰지 마세요.
으이씨. 네.
하나 둘 셋 넷 다요.
<laughs> 아래로 쓰면 안 돼요.
여기 경고했어.
위로 쓰세요. 옆으로 놔요.
오, 좋았어. 개꿀이다.
아, 나 피 너무 오네.
나 그냥 잃어버렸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되찾았다.
좋아.
서로 합의를 봤기 때문에 나도 여기 리스폰 해놓는다.
어디가 좋을라나.
알았어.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알았어.
이거 땅 차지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이득이거든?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언니.
6번 땅, 6번 땅.
경비할 때도 좋아.
6번 땅 일단 다 오세요.
오케이.
어디야?
6번 다 오케이.
내가 가는 게 더 빨라나? 근처에 어디 있어? 좀 큰...
나 6번이야. 왔어.
나 10번이야.
6번이야?
근데 누구 있는데?
만들기 목소리 들려.
근처에? 뭐 쌓여있네?
머싸 죽여야지.
Hi.
지금 잘 뒤져.
응, 너도 뒤져.
안돼, 도망가.
야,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보석 없었어?
아무것도 없죠?
오케이. 됐어, 됐어.
저기 핑맨이다, 핑맨이다. 핑맨 죽이자.
아, 내 뒤에 누가 와요, 내 뒤에!
비밀 다음인데?
안녕, 리타님? 안녕, 리타님?
중력이, 중력이.
안녕, 리타님?
아, 왜 여기서 다 만나?
아, 내 보석.
보석 2개 잃었다.
아니, 죽이지 말라고 하고.
내 거 두 개.
야, 여기 다 모였는데? 몇 개 잃어버린 거야?
야!
나 두 개.
죽어! 아, 안 돼!
중력이.
아,
벽통가검, 벽통가검.
중력이한테, 중력이 도망갔다. 벽통가임.
자네 이거 봐봐요.
아.
개쩔지?
안돼!
아, 진짜.
이거 바닥에 안 섰는데 왜 떨어져, 젠장. 아!
안 돼! 우리 아버님이!
몇 개야, 몇 개?
우리 아버님 또 떨어졌어! <laughs> 야! 아버님 또 떨어졌어! 봐줘!
우리 아버님 이동 이게를 처음이라고!
자, 평화를. 야, 우리 <laughs> 방법은 딱 하나야. 아, 이거 복구 안 돼.
아, 안 돼?
내가 봤을 때 이제 경고했으니까 이거 이대로 하고 여기서 신중하게 하면 돼.
에이.
다시 차분하게 해보자.
좋아요. 저 4개 있어요. 아, 저 2개 있어요.
이거 신중하게 잘 써야지. 아, 이거 도망갈라다가 부셔졌네. 두 개 있어? 다시 천천히 구해보자. 와, 이거 너무 아이템에 너무 의지했어. 도망치다가. 이거 뭐 살려기보다는 여러분들 땅 차지하려고 했는데 날려버렸네요.
아, 저 4개예요.
어디야?
잠깐만, 근데 아버님
리타님 있는 데로 갈게.
12번. 12번.
중력이도 떨어져 죽었거든? 혹시 내가 지금,
12번 왔어. 12번 말고 옆에 11번 가자.
Hi. 악어 hi.
아, 오케이.
악어 hi.
얘 뭐야? 쟤 바퀴벌레 뭐야?
그니까, 혹시, 왔다. 아버님 왔어.
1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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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리타님 11번.
아, 근데 왜 우리 오는 데만 와!
나 이제
샀음.
아씨!
안돼 도망쳐.
아버님 뒤에 뭐 싸?
두개 샀음.
얘 바퀴벌레 뭐야? 막 기어다녀.
<laughs> 바퀴벌레 기어다녀.
막 엄청 빨리 기어다녀. 야, 여기는 어딨냐?
아, 잠깐만요, 님들. 님들.
여기 있다.
야, 이거 이 친구 가는.
아, 내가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여기
예.
11번 11번.
미안요.
리타님 어딨지?
아버님 1층에 누구 있어?
위에 여기 반대쪽.
나 2층 올라왔어.
저기 사람 개 많아.
Hi! 어디 숨어있든 다 찾을 수 있네.
잘 쓴다. 그냥 그거.
Hi.
먹었다!
먹었어? 땅 차지했어?
뭐야? 뭐야? 뭐 팀원이 리스폰이 안 돼 있대.
나, 해, 어.
여기. 여기를 해야지, 여기를 해야지, 여기를 해야지.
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했어요.
자, 죽여버려.
오케이.
여기 아래 죽여버려. 아래 죽여버려.
다
아래 죽여버려.
야, 1층 죽여, 1층 다 죽여.
죽이자, 다 죽이자.
Hi.
다 죽여,
안녕하세요.
Hi.
다 죽여.
오, 도망가다가 내가
아래 죽여버려. 아래 죽여버려. 계속.
아, 내가 아버님.
아버님이, 뭐야.
아야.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아, 아버님이다. 미안, 아버님.
쟤네 왜 이렇게 빨라?
아, 뜨거, 뜨거, 뜨거.
아버님, 저 칼이 줘요.
얘네 뿔려고야 왔다.
칼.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아, 칼로 하는 거야?
넌 못 움직인다.
아, 뜨거.
저 칼이 바퀴벌레야.
뭐야, 야, 나 보석 봤어 방금.
중력이 들어왔어요.
저 칼. 오, 좋아.
Hi.
중력이 들어왔어.
중력이 왔다, 중력이 왔다.
야, 때린 다음에 바로 화염. 때린 다음에 바로 화염. 때린 다음에
화염 안 돼. 뭐야, 나 왜, 뭐야? 기준 속도 뭐야?
만들기.
잠깐만.
너구리 들어왔어.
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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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요.
잠깐만. 버그 유저하고.
아, 잡았다. 잡았다. 중력 잡았다. 아이씨, 진짜.
아, 그만하세요! 그만 오세요!
야, 이미 먹은 땅인데 왜 오냐, 니네?
예? 그만 오세요! 제발!
아이, 뜨거워? 뜨거워? 어. 어. <laughs>
제발요. 자비 좀 베푸세요.
안돼!
야, 우리
안돼!
우리 죽인다고 안 보석 나와.
어디 갔어? 아! 안돼!
우리 죽여도 안 보석 나와.
뺏겼다.
우리 보석 안 나와.
그래, 보석 안 나와.
그지야.
보석 안 나온다고 했어. 멍충아? 멍충아! <laughs> 야, 너 개 짜증나.
<laughs> 패치됐다.
리타 없다. 리타 없어요.
뭐 아버님 뭐 하고 있어?
야!
에이.
왜 운영자님? <laughs>
안녕.
아버님 뭐 하고 있는데 왜?
아니, 이거 보석을 이거
어.
안녕.
검으로 캐면 이거 곡괭이처럼 캐져요. 그래가지고 계속 설치하고 캐고 설치하고 캐고 했거든요? 운영자님한테 걸렸어.
아, 검으로 캐면 캐지. 잠깐만, 리얼?
무기로 보석 블럭을 캐네 얘.
<laughs>
아, 젠장 꿀 빨았는데.
<laughs> 아버님 그러고 있었음?
아, 젠장 꿀 빨았는데. 와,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하지? 어떻게 이렇게 빨리 알 수가 있어?
아, 까비.
야, 이거 빨리 빨리 이거 뭐야 이거 땅 다 차지하자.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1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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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오케이. 어허.
자, 14번
갈게.
아, 왜? 나 안 깝쳤어. 나 짜도 있잖아.
14번 14번.
오케이, 14번 가.
와, 이거 남봉님 이거 미쳤네. 엄청 빠르네.
여기 어디예요?
역시.
리스폰 언니?
여기 위에 2층 2층으로 와.
왔어, 왔어, 왔어. 2층에? 오케이, 오케이.
나 버그로 16개나 얻었어. 아, 16개 맞나? 14개?
<laughs>
여기 안에. 자, 출동해라.
아, 개 빨리 했네.
아, 이것 또한 뭐 이 아이템의 제작자의 의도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
먹었어? <laughs>
예?
아,
그다음이야.
자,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어.
13번 13번 13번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땅
바로 고.
13번 13번.
차지해, 땅 차지해, 땅 차지해.
어딘지 알아보고 있어봐, 아버님.
여기 13번 올라와 올라와. 왜 거기 있어?
올라와야 돼, 오케이.
여기 없어.
어, 여기 있다. 13번 2층. 자, 13번 2층 해.
창고방? 좋아.
오케이. 아, 했어, 했어.
아, 제가
차지.
해봐.
진짜 잔머리가 오지게 잘 굴러가가지고 그 게임 버그 같은 것도 빨리 찾는 게 뭐냐면 그 금방금방 찾아내.
<laughs> 뭐든 해봐. 해보는 거지.
그리고 좀 떨어져 있는데 하자. 여기 했으면
그래. 5번?
5번 땅 여기 좋나?
박물관이에요, 언니. 여기 숨길 때 생각.
박물관 잘 숨기기 편하나? 어? 야, 5번에 여기 보석 있다.
오, 약간 좀.
아, 소방차네, 여기 소방관. 좋았어, 너무
우리 5번 땅 차지하자. 5번 땅. 5번 땅
아, 오케이. 5번 땅
그래.
올라와.
갈게. 5번 땅 어딨지?
5번 땅 오세요.
아, 여기 있다.
5번 땅. 그렇게 좋은 땅은 아니지만 여기도 뭔가 빛을 발할 수 있어.
언니 빨리 와!
아, 그저에 핑맨이!
계속 와.
가서 어그로 끌어줄게. 안 했으니까.
<laughs> 아, 저쪽 따라오지 마세요!
저 왔음.
악어 있다, 여기 악어 있어.
만들기도 왔어. 만든 핑맨? 언니 빨리
오, 야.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올라가서 해.
어딨어? 스폰 장소 어디야?
예.
이거 이.
2층! 언니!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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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계속 죽여.
어, 도망갔어!
나 밑으로 떨어졌어?
아, 이거 보석 못 먹었네, 죽이고. 그 하늘 밖으로 떨어지는 거는 그거네.
근데 밑으로 쓰지 말라 했어!
아, 그거 쓰지 말래?
<laughs>
예?
아니, 아니, 밑으로 쓰면 죽으니까.
아니. 우리 저기 2층이었잖아.
<laughs>
아니요?
아,
<laughs>
뭘 쓰지 말라 그래서.
2층이었지, 참.
혼란스러워.
밑으로 쓰면 죽어!
어디 갔어? <laughs>
아씨. 오케이, 오케이.
죽고 싶은 서?
얘네들 어떻게 바퀴벌레 하는 거지?
네.
나도 하고 싶다.
이번 땅 먹었으니까 이번 땅이야.
아, 언제까지 쫓아와!
오케이, 잘 가고.
없어?
야, 우리 맵 중에 어디 안 비어져 있어? 어디야? 점령 안 된 곳. 우리, 그지?
4번 안 돼 있고, 4번, 8번 안 돼 있고, 10번 안
4번? 4번으로 가자. 4번으로 와.
오케이, 4번.
돼 있어.
어허.
4번이 여기 맞나?
1, 2, 3, 4, 5, 6, 7, 8, 9.
4번은, 4번 끝이네, 저쪽.
끝에, 아버님 끝에요. 에이씨.
4번에서 싸우고 있어. 리스폰 했어?
아니요, 저 못했어요.
못했어, 못했어.
4번에 3명 있어요, 아버님. 머뚱 너 있어요.
멋중너 여기 있어, 4번에. 아, 제발요.
머뚱 너 4번에 있어요.
이마, 제발요.
보통 살려주진 않거든요.
죽여버려야지.
아, 미안요.
죽여버려야지.
일단 불부터 붙이고.
비질란테라고 알아.
아, 가는데 개 힘들다고!
<laughs>
야, 2층에 있어. 2층에 빨리.
2층 악어 hi.
2층에 악어, 2층에
오케이. 아, 근데 그 압축너가 거기 막고 있어, 입구를.
2층 빨리.
넘어갔다.
아, 제발요.
구석 있다. 빨리 캐요.
저 가야 된다고요.
아카, 아카,
악어 컷.
가는 길에 <laughs>
아카?
아카,
아카?
아.
아카? 뭐야, 어디 갔어?
물론 바람과 함께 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보는 중.
저 어머 좀, 저 경호 좀, 경호 좀.
아, 따라오지 마.
악어 없는 척하고 shift 꽉 눌러서
훔쳐버릴 거야.
아리한테
지금 수인하고
안 돼, 안 돼,
짜증낸 거야.
템 그런데 수인 리타님 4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아리한테 짜증낸 거 아니야?
악어 shift 꽉 눌렀죠? shift 꽉 눌렀죠?
미안해.
악어 벽 중으로 도망가는 거 다 봤죠? 다 봤죠? 다 봤죠?
<laughs>
또 내려갔죠? 내구도 다
나 미안.
아, 근데 얘네
야,
썼죠?
왜
따라오지 마니.
내구도 다 썼죠? 어디가?
이렇게 얘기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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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끈질겨!
언니 빨리 와. 나 몰려와.
응, 넌 죽었죠?
<laughs> 언니 빨리 와봐.
아니, 나쁜 놈들아, 제발요.
그래서
일단 나 버섯 짤?
우리를 괴롭히지 마세요!
아니, 쟤네 진짜 지들이 레드 팀이야, 뭐야?
뭐야, 아버님인데 이거? 사라졌어.
쟤네 무슨 팀이냐, 저거?
야, 이거 아버님 계속 4번에 있다. 아버님 그냥 쫄보마냥 숨지 마시고 다이아 갑옷 보이시니까 나오시죠.
레드팀 보석가 인간 먹겠어.
말도 안 하시고 계신데.
야, 2층 빨리 오라고! 네.
아버님 그거 알아요? 땅 점령할 때 많이 힘들 거야.
악어 hi.
빨리 와!
아니, 올라가고 있어요.
거기에서 그 팀을 기다린다.
아니, 입구에서 컷당해. 입구 컷당해, 자꾸.
잘하고.
악어 hi.
뭐 아버님 어디 갔어?
여기 나도 하고 싶어.
악어 hi.
제발요, 보내주세요!
아버님 hi? Hi?
Hi하지 마세요!
Hi? 야, 여기 근처에서 계속 돌고 있어. 이거 내구도 깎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악어 hi.
아버님 hi?
보석해야지. 보석하면 내려오지 않을까?
아, 그러네. 오케이, 보석을 켜자 그냥.
리타 hi.
Hi, I'm so high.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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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Hi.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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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야, 너구리가 이거
오케이! 죽여버려!
다 죽여! 다 죽여!
뭐야? 점령을 했는데?
어딨어?
이렇게.
볶는다!
야, 이걸로 캐면 안 되지.
아, 아버님.
이걸로 캐면 안 되지. 나 혼내줬네.
미안, 미안.
그걸로 캐면 안 된다고.
아웃사요, 아버님, 캐세요! 야, 오면 뒤진다!
죽여줄게. 나 타고 있어.
와.
불 타고 있어.
괜찮아. 언니 추웠지?
파이어.
그래서 따뜻하게 데펴준 거야.
파이어.
자, 우리 땅이기 때문에 계속 태어나서 죽이면 돼.
Fire hi.
<clears throat> 아, 죽었다.
아.
아버님 캤어?
응.
악어 hi.
캤어?
Hi hi hi.
오케이, 됐어. 좋았어.
다 캤어. 여기 캤고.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우리 지금 이 두 개 더 구해가지고 그냥 지금 땅 몇 개 했지?
남은 땅이 있나? 땅 지금 하나, 둘, 지금 땅이 별로 안 남았는데?
몇 개 남았지? 땅?
지금 빨리 하나만 보석 더 캐. 두 개만 더 캐.
가자, 옆 땅에 있을 거야. 어.
이거 내구도가
아, 옆 땅에 없네.
뭐야, 나.
내구도 많이 안 남았다. 이거 조심해 써야지.
앞에 가봐야겠다.
야, 어떻게든 두 개만 더 캐보자.
두 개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 여기 없네. 캤네.
아, 근데 지난번에 금고가 많았더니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왜냐면 모든 집에 하나씩 있다는 그게 있거든. 많으면.
자.
어?
뭐야?
아,
캤어?
뭐야?
끝났어. 아, 야, 끝났어.
끝났어.
아, 금고 못 캤어?
못 깼어.
아, 이거 진짜 하나만 캤으면 됐는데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그래도 하나 살 수 있어.
아비.
아, 리얼.
자, 삐삐 끄고, 다들 삐삐 끄고.
응.
응?
자, 그 수인이 그거 일단 지금 캐면 안 돼요. 지금 캐면 안 되고 금고 5분 안에 숨겨야 되는데 우리 빨리 캐면 보석 캘 수 있는 시간이 이번에 추가됐거든요, 여러분들.
안 깼어, 안 깼어. 맞아, 맞아요. 음.
아, 이거 진짜 어디다 숨기는 게 좋을라나? 어?
나 11번에 숨길게.
진짜 잘 숨겨야 돼 이번에.
음.
음.
아, 근데 어디 숨기고 있어? 땅 보고 있지.
지금 여기 5번 보고 있거든요.
5번? 아, 오케이. 아, 어디 숨겨야 되지? 근데 애매하네.
등잔 밑이 어둡다고 진짜 이 차 안에다가 숨겨놔 볼까? 아니야, 지금 너무 쉽다. 여기는 오자마자 걸리겠다. 어, 잠깐만, 차 위? 오, 차 위 생각 못했어.
아, 내가 숨기면 너무 다 쉽게 숨긴단 말이지.
오, 야, 차 위 좋은데? 밖에서 너무 잘 보이는데? 밖에서 볼 리가 없어. 여기다가 여기? 지금 여기밖에 없거든요? 지금 구석 외곽 쪽에 해야 되기 때문에 외곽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 할게.
아, 근데 어디 숨김?
생각보다 잘 보기 힘들어. 이렇게 봤을 때는 보기 힘들어.
아, 5번 땅?
이렇게 시야가 이쪽을 보기 때문에.
악어님 5번 방.
오케이.
자.
그러면 <laughs> 나는